처음에 어떤 부분이 불편해서 활명에 내원하게 되셨나요?
제가 오 년 전에 대장 전절제 수술을 받았어요. 그리고 일 년 후부터 이 삼 년간 표적항암 치료를 했고, 또 작년 한 해 방사선 치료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 부작용으로 몸의 통증이 아주 심했고, 또 누워서 자지 못할 만큼 어, 웅크리거나 앉아서 또 기대서 겨우 잘 정도였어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목, 어깨, 허리, 무릎, 이 관절통이 심했고, 또 최근에는 아침에 아니면 저녁부터 이 손가락이 쥐어지지 않고 움직임이 뻣뻣하고, 또 무릎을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도 뭐 어떤 도움을 받지 않으면 어려워서 이번에 치료를 받고 싶어서 왔고요. 아침에는 아주 심할, 아주 심할 때는 오, 육 정도의 통증, 또 저녁쯤 되면 한 칠, 팔, 그래서 아주 힘들어서 병원에 내원하게 되었습니다.
네, 활명에서 어떤 치료를 받으시고 어떻게 또 얼마만큼 좋아지셨는지 궁금한데요.
제가 활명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도수치료와 힐링터치, 그리고 약침치료 및 침치료를 받았고, 에프씨에스티 치료라는 턱관절 치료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 부가적으로 있는 프로그램인데 아로마 치료 프로그램과 바른몸 운동 프로그램에 이 참여했습니다. 이 제일 처음에는 모든 관절이 움직일 때마다 아프고 불편하고 또 제한이 있어서 이 많은 것을 하지 못했는데, 이 치료를 할 때마다 이 점점 움직임이 부드러워지고 이 관절 가동 범위도 점점 늘어나고 이 통증도 줄어들었어요. 이, 이 침치료 할 때 복부를 누르거나 여러 혈자리를 누를 때 이 조금만 눌러도 누르지 못할 만큼 소리를 지르고 비명을 질렀는데, 이번에 치료하고 나서는 정말 제가 느끼기에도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, 많으면 팔십 퍼센트까지 이 통증이 줄었고요. 이제는 움직일 때 이 아주 편하게 움직일 수 있고, 또 아침에 손을 많이 구부리지 못했는데 그것도 줄어서 이제는 이 병을 따거나 물병을 열어서 마실 수 있을 정도의 움직임으로 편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소감 및 주위의 다른 분들께 추천하시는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?
그 먼저 치료를 하려고 하면 내 몸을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 그런데 여기 활명에 왔을 때 제일 먼저 한 것은 내 몸이 어떠한 상태인지, 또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, 또 무엇을 치료해야 하는지 가장 먼저 알려주었어요. 그래서 내 안에 이 의사를 이끌어내서 이 치료할 수 있게 도와주는 병원이구나 느꼈습니다. 그리고 때로는 병원에서 치료를 하다 보면 해가 되거나 몸에 독이 되는 이 치료들이 많은데, 이곳에서는 자연적인 치유, 이 내 몸에서 스스로 이 치유가 되도록 이끌어내는 치료들이 참 많더라고요. 그래서 도움을 받았고, 이 그래서 내 몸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서 이제 일상생활에 돌아가서 이 복귀해서도 도움 받을 수 있도록 이 도와주는 병원이어서 참 좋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주변에 있는 분들께도 그렇게 추천해주고 싶어요. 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알아서 내가 고칠 수 있도록, 그래서 일상생활이 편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병원이라 꼭 가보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.